같아. 알이 몇 개야?
이야! 나이스 샷!
자, 연서가 진화 버튼 누르세요. <laughs> 자, 진화 합시다.
오, 예!
자, 잉어킹이, 자, 갸라도스로, 자, 멋지게 진화하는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하고.
역시. 이 레벨 2000 몇이면 좋겠다.
자, 드디어 새로운 또 득감에 동납됐고요. 포인트 점수가 얼마나 되려나 CP가?
우와!
어우, 2229.
야, 대박!
<laughs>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최고다.
야, 대박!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요즘 포켓몬고가 꽤 인기도 있기도 하고 좀 떨어졌다는 얘기도 있기도 하는데요. 요즘 저기 2017년도 3월 30일 오전 5시까지 물에 저기 물타입 포켓몬들의 축제라고 해가지고요. 잉어킹이 상당히 좀 많이 출몰하고 있습니다. 잉어킹이 많이 출몰해 있었는데, 잉어킹 같은 경우 400개의 그 저기 잉어킹 알을 모으시게 되면, 자, 연서야 이게 뭐예요?
어?
이게 자, 갸라도스로 진화가 가능합니다.
갸라도스!
지금 아니면 이제 당분간 또 그렇게 잡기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잉어킹 같은 경우는 진짜 무쓸모라는 얘기도 있긴 하지만 갸라도스로 진화를 하게 되면 상당히 좀 강력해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 많이 잡으시기 바라겠고요. 뒤에 보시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알 더 많이 잡는 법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그거대로 하시고요. 자, 어떻게 진화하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영상을 찍어 놓은 걸 좀 날려가지고 요 다른 걸로 할 텐데요. 요거를 잡게 되시면 잉어킹 잡게 되시면 알을 3개 주거든요. 근데 그냥 하지 마시고 파인 열매를 먹여주시게 되면 6개까지 되돌아납니다. 요거 잡아주시고, 그럼 지금 더 나오죠? 그 상태에서 자, 기분이 다 슈퍼볼로 해서 자, 던져봅시다. 던져보시게 되면 보통 이제 3개씩 잡히는 게, 자, 나와주세요. 자, 잡아주시게 되면, 그럼 이제 6개가 잡히는 거죠. 잉어킹을 잡아두면 6개가 잡히는 거고, 지금 6개 잡혔다고 나왔죠? 6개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박사님한테 보내시게 되면, 하나를 더 주죠. 네, 하나를 주게 되면, 한 마리 아까 그거를 이용하시게 되면, 어디 갔어? 도구에서 어디 갔어요? 자, 파인 열매입니다. 포켓몬에게 주면 잡은 뒤 사탕을 많이 손에 넣을 수 있게 하는 나무 열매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하실 때 잘 응용하시거나 나중에 그 열매 많이 필요하실 때 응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 마리가 안 잡혀서 루어 모듈로 사용해서, 자, 한 마리 나와라. 아싸! 자, 드디어 마지막. 자, 잉어킹이 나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자, 파인 열매 잡아주시고, 기분이다. 자, 한 손이라. 하이퍼볼 슈. 어이 새끼. 그래, 마지막이니까 튕겨라.
<laughs> 자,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자, 드디어 해서 드디어 자 400개 넘게 잡은 것 같고요. 자, 그러니까 400개 넘게 잡은 거 아니고 알을 그렇게 좀 모은 거죠. 자, 잉어킹 잡았고, 자, 6개 올라왔고, 자, 드디어 잉어킹 사탕 400개 돼서, 자, 갸라도스로 이제 진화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진화는 우리 연서가 해야겠죠. <laughs> 자, 그동안 잡은 갸라도스 오늘 한 30분 잡았나? 자, 오늘 잡은 게 뭐 이런 거죠. 이 정도. <laughs> 많기도 잡았다. 자, 이것도 박사한테 보내보면 저기 또 저거 나오죠? 저기 3, 4개, 5, 6, 7, 8, 9, 10개만 보내봅시다. 박사에게 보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위쪽에 잉어킹의 사탕 또 생기게 돼서, 잉어킹이 총 사탕이 몇 개야? 자, 어이구, 아직도 보낼 게 많네. 자, 잉어킹 사탕 총 413개 돼서 이따 우리 연서랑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찾는 게 뭐지? 뭐 같아? 어? 뭐 같아? 이게 봐.
잉어킹.
잉어킹 합치면 몇 마리 잡았을 것 같아? 알이 몇 개야?
이야! 나이스 샷!
자, 연서가 진화 버튼 누르세요. <laughs> 자, 진화 합시다.
Oh yeah!
자, 잉어킹이, 자, 갸라도스로, 자, 멋지게 진화하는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하고.
역시 이 레벨 2000 몇이면 좋겠다.
자, 드디어 새로운 득감에 동락됐고요. 포인트 점수가 얼마나 되려나, CP가?
우와!
어우, 2229.
야 대박!
<laughs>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최고다.
야 대박! 야 대박!
자, 거기다 연서야, 강화까지도 하자. 아, 강화도 해서, 자, 갸라도스 강화해서, 강화 여러 번 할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해.
야 갸라도스.
에이, 자, 기분이다. <laughs> 자, 이렇게 강화했고요. 진화까지 다 해서, 자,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번 30일 오전 5시까지니까 29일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며칠 안 남았는데 많이들 잡으신 분들이라면 아까 방법 이용하셔서 잡으시게 되면 하나당 7개씩 모으겠으니까 뭐 훨씬 좀 낫겠죠. 8, 7, 8, 7, 7, 49, 한 60개만 잡으셔도 충분히 잡을 수 있으니까 기회 되시면 이 기회에 갸라도스 만드셔서 하시고요. 우리 연서랑 오늘부터는 또 체육관 점령하러 가서 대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많이 잡으시고 안전하게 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